요즘 제주도 날씨는 정말 동남아 같은데요. 장마라는 단어보다 우기라는 단어가 더 어울리는데 너무 후덥지근하고 더워서 진짜 물놀이를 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무더운 여름 제주에서 꼭 먹어야 할 맛집, 저번 편 이열치열 보양식에 이어서 더위를 차갑게 식혀줄 시원한 맛집들을 준비했으니 어떤 맛집들이 있을지 다같이 보러 가보시죠. 첫 번째 맛집은 여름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물회 맛집입니다. 제주시 연동에 위치한 엉덩물이라는 식당인데요. 중문에 있는 엉덩물 계곡이 생각나는 이름이죠. 여기서는 옥돔물회, 자리물회, 한치물회 이렇게 제주의 전통물회 3대장과 갈치조림, 갈치구이, 갈치국, 고등어국, 각재기국 등 제주의 다양한 토속 음식까지 맛볼 수 있습니다. 요즘 제 영상에 갈치조림이 2인 12만원이라서 제주도 못 간다고 댓글 다시는 분들 계시는데 보시다시피 4인 기준 대짜 7만원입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식당도 제주에 많다는 걸 조금 알려드리고 싶네요. 저희는 여기서 물회를 주문했는데 테이블마다 식초가 올라와 있고요. 이렇게 제피잎이 따로 나오고 반찬으로 갈치 속젓에 땡초가 같이 나오는 등 밑반찬만 봐도 여기가 진짜 제주의 전통 물회 맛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친구가 주문한 건 한치 물회인데 아쉽게도 생한치는 가격이 비싸서 못쓰고 냉동한치가 들어간 물회였고요. 이곳의 핵심 메뉴는 바로 자리물회. 자리물회는 자리돔이라는 제주에서 많이 잡히는 조그만한 생선으로 만든 물회인데 이게 비주얼도 조금 징그럽기도 하고 새꼬시처럼 뼈가 오돌오돌 씹히기 때문에 호불호가 굉장히 강한 생선입니다. 게다가 물회의 육수가 육지의 고추장 베이스 육수가 아닌 된장 베이스의 육수라서 정말 생소한 맛인데요. 일단 자리물회에는 제피잎을 넣어주셔야 그 맛이 완성됩니다. 된장 육수라서 약간 시큼하기도 해서 제가 제주도 내려온 첫 해에 이 자리물회를 먹고 너무 충격을 먹어서 몇 년간 먹을 시도조차 못했던 음식이었는데요. 저도 어느새 제주살이 7년차, 이제는 이 육수가 더 속이 편안하니 좋습니다. 특유의 시큼한 육수와 비린 자리돔의 조화가 꽤 매력적이라고 할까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자리물회를 처음 드시는 분은 와, 제주에디가 드디어 구독자를 매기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만큼 육지와는 전혀 다른 생소한 제주식 물회이기 때문에 처음 드신다면 약간 각오하시고 드시는 게 좋고요. 하지만 이 매력에 빠지게 되면 매년 여름 자리물회만을 기다리고 계실 수 있습니다. 정말 고소하고 시원하니 너무 맛있게 먹었네요.
나 어릴 때는 <clears throat> 이렇게 해놓고 수박이랑 된장이랑 해서 같이 먹었어.
응. 수박이랑 된장? 수박을 된장에 찍어 먹어요? <laughs> 충격적.
다음은 여름에는 역시 콩국수를 빼놓을 수 없겠죠. 콩국수 맛집으로 유명한 제주시 조천읍의 통일가든입니다. 브로콜리 잎으로 직접 숙성한 생면을 사용하는 콩국수 가게인데요. 검은 콩국수와 열무국수, 물밀면 이렇게 세 가지 면 요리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영업시간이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딱 4시간으로 제주 시내에 있는 곳도 아니라 정말 평소에는 먹기 힘든 곳인데요. 재밌는 건 통일가든은 이름부터가 고깃집 이름 같은데 여기가 원래 고깃집이었다가 콩국수가 너무 맛있기로 소문이 나면서 고깃집이 고기 메뉴를 없애고 콩국수 전문점으로 바뀌었다는 점인데요. 우선 비주얼은 검은 콩육수에 초록색 브로콜리 생면, 초록색 오이, 그리고 포인트로 빨간 방울토마토가 올라가는데요. 비주얼부터가 다른 콩국수와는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검정 콩물은 예상대로 구수하고 든든한 맛이었는데요. 이곳의 핵심은 정말 쫄깃쫄깃 맛있었던 브로콜리 생면이었습니다. 일반 밀가루면이 아니라서 식감도 특이했지만 면 자체에서 특유의 맛이 느껴지고요. 콩국수는 지역에 따라 설탕이나 소금을 넣어서 간을 맞추는데 여기는 뭐를 더 넣을 필요도 없이 간도 딱 적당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그릇째 들고 콩물 들이켜줬고요. 같이 간 친구는 여기서 열무국수를 주문했는데요. 열무국수도 육수가 콩물이 아닌 것만 다르고 초록색 생면이 인상적인 비주얼입니다. 그런데 이 육수가 부산에서 맛있게 먹었던 밀면 육수랑 비슷하더라고요. 아마 또 다른 메뉴인 물밀면의 육수와 같은 육수인 것 같은데 매콤하면서도 시원한 육수와 특이한 면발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제가 열무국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도 또 먹고 싶더라고요. 다음에는 물밀면을 먹으러 또 가고 싶은 식당입니다.
싹병.
그럼 다음 맛집으로 밀면을 먹으러 가볼까요? 하지만 여기는 밀면 가게가 아니라 중국 음식점입니다. 바로 제주 시내에 위치한 국진장이라는 중국집인데요. 메뉴판을 보면 여느 평범한 중국집이 떠오르는데 제주도의 중국집들은 특이하게 냉우동이라는 메뉴를 판매합니다. 냉우동이라는 이름만 들었을 때는 우리가 아는 일본식 우동을 떠올리기 쉬운데 제주의 냉우동은 중국식 냉우동이 더 대중적입니다. 그런데 국진장의 냉우동은 또 중국식 냉우동은 아니고요. 누가 봐도 그냥 밀면이었습니다. 실제로 제주의 밀면 맛집으로 유명한 식당들이 옛날에는 냉우동 맛집으로 불렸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제주에서는 밀면과 냉우동이 비슷한 의미로 쓰이는 것 같습니다. 국진장에서는 주문과 동시에 면을 바로 뽑아주시는데요.
그러다 보니 면발이 완전 탱글탱글해서 맛있을 수밖에 없고요. 냉우동의 육수도 매콤새콤하니 딱 좋았습니다. 제주도 밀면 맛집을 찾아다닐 게 아니라 중국집 냉우동을 찾아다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면을 이렇게 바로 뽑아주기 때문에 다른 면 요리도 정말 맛있겠죠? 그래서 여기 간짜장을 주문해봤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탱글탱글한 면발과 갓 볶아진 뜨끈한 짜장 소스가 만나니 이건 역시 맛이 없을 수가 없었고요. 그 외에도 탕수육, 볶음밥 등 다른 메뉴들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만 사장님 혼자서 식당을 운영하기 때문에 주문이 한 번에 밀리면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서 여유있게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시원한 여름 음식 하면 떠오르는 평양냉면 맛집인 평담옥입니다. 이곳 역시 자가제면을 하는 식당이며 평양냉면, 들기름 비빔면, 굴림만두 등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우선 평양냉면, 저도 얘기만 많이 들어봤지 제대로 먹은 건 이번이 처음이었는데요. 육수에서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린다고 하는데 앞에 소개했던 메뉴들은 입에 넣자마자 맛이 느껴졌다면 평양냉면은 육수를 목으로 삼킨 뒤 1초 후에 맛이 은은하게 느껴지는 게 특이하더라고요. 냉면의 면 역시 특유의 향만 느껴지고 크게 맛이 느껴지지는 않아서 자극적인 라면이나 짬뽕, 밀면 등에 익숙해져 있는 한국인들에게는 확실히 호불호가 많이 갈릴 메뉴인 것 같습니다. 이건 친구가 주문한 들기름 비빔면인데요. 들기름과 각종 야채, 참깨가 한가득 올라가서 비비자마자 들기름 향이 강하게 올라오는데 평양냉면에 비해서는 굉장히 자극적인 음식이었습니다. 엄청 고소하고 구수하니 맛있었는데 문제는 이거 한 입 먹고 나니까 평양냉면은 더더욱 맛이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평양냉면을 드실 때는 평양냉면만 먹는 편이 좋을 것 같고요. 굴림만두는 만두피가 없이 만두소만 동그랗게 굴려져 만들어진 만두인데 만두피가 얇다 보니 훨씬 식감도 좋고 부드러워서 좋았습니다. 처음에 먹을 때는 평양냉면 내가 과연 또 먹을까 싶었는데 지금 편집하면서 그 시원한 육수와 은은하게 느껴지는 고기향이 엄청 생각나는 게 저도 곧 평양냉면 맛집을 찾으러 다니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평양냉면과 정반대의 자극적인 면 요리, 중국 쓰촨 지방의 면 요리인 탄탄면 맛집인데요. 저번 서귀포 또간집에서 또 갈집으로 선정된 곳이었는데 무더운 여름에 또 방문해 보았습니다. 가게는 테이블이 적어서 단체로 입장하기는 조금 힘들고요. 메뉴는 탄탄면 단일 메뉴이고 사이드로 온천 계란과 오이 무침을 주문했습니다. 이 오이 무침도 제가 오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추가 주문을 고려할 만큼 시원하고 맛있었고요.
제가 여기 탄탄면을 먹고 바로 며칠 뒤에 서울에서 유명한 탄탄면 맛집을 갔었는데요. 하지만 저는 이 오랑우탄 면사무소의 탄탄면이 훨씬 맛있었습니다. 탄탄면 소스에서 땅콩 맛이 강하게 나고 기름진 소스가 면발과 딱 달라붙어서 미끌미끌하면서도 꾸덕꾸덕한 매콤함이 정말 매력적인 탄탄면입니다. 또 여기는 면을 다 먹으면 밥을 무한리필로 주문할 수 있는데요. 밥과 소스의 조합이 또 미쳤습니다. 면으로 먹었을 때 첫입의 충격보다 밥과 먹었을 때 첫입의 충격이 더 컸습니다. 무조건 밥 비벼서 소스 한 방울 남기지 말고 다 드셔야 합니다. 마지막은 시원한 디저트로 마무리해볼까요? 제주시내 산지천 주변으로 요즘 핫한 식당과 카페 등이 들어서고 있는데요. 이곳은 브라보 젤라또라는 이탈리아 젤라또 맛집입니다. 이탈리아에서 젤라또를 직접 배워오신 사장님이 운영하는 가게로 제가 갔을 때는 마감 시간이 다 되어 품절이 임박한 맛들이 많았습니다. 제주 성은 말차, 우도 땅콩, 초당 옥수수, 제주 보리개혁, 제주 유기농 레몬 같은 제주산 식재료를 이용한 젤라또들도 많이 있고요. 해남쌀로 만든 리조, 피스타치오, 소금 바질 우유, 토마토, 참외, 고수 오렌지 등 다양한 종류의 젤라또를 만날 수 있습니다. 가게 내부에서는 먹을 자리가 없어서 테이크아웃을 해야 하는 가게이고요. 배달 주문도 엄청 많이 들어와서 수시로 배달 기사님들이 들리셨습니다. 젤라또는 아이스크림과 달리 지방 함량이 낮아서 크리미한 느낌보다는 쫀득쫀득한 느낌이 많이 나는 아이스크림인데요. 제가 이탈리아 여행 갔을 때 제일 맛있게 먹었던 젤라또가 리조, 즉 쌀로 만든 젤라또였는데 여기서도 다양한 맛을 먹어봤지만 1등은 리조 젤라또였습니다. 그래서인지 판매 중인 맛들 중에 가장 먼저 품절이 되었고요. 그 외에 다양한 맛들도 모두 매력있고 맛있었습니다. 지금은 너무 더워서 바로 앞 산지천을 산책하기도 힘들지만 조금 선선해지면 여기서 젤라또를 사서 산지천 공원을 한 바퀴 산책하면 정말 딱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제주도의 시원한 음식 맛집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곳들 외에도 저의 작년, 재작년 여름 맛집 영상에서도 좋은 맛집들이 많이 소개되어 있으니 옛날 영상도 한번 확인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제주도의 구석구석 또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